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08년 3월 고1 학력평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60 그리고 33인 직사각형 A, B, C, D가 있어요. 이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는 매초 2cm씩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처음에 요렇게 생겨먹은 놈이 있었어요. 그림을 이게 없다고 그러니? 자, 이렇게 생긴 놈이 있었어요. 결국 그 놈이 어떤 모양으로 변하게 되더라? 네, 이런 모양으로 변하게 되더라. 네, 좋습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요? 자, 그럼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변신. 이런 모양으로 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아, 두 개가 마음에 안 드나요? 네. 어쨌든 연두색에서 잘 보라색으로. <laughs> 알겠죠? 네, 그쪽으로 변했대요. 자, 선생님 스타일 알 거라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내용은 이제 어떤 거냐. 처음에 이제 60과 33의 상태인 건데 가로 길이는 매초 2cm씩 줄어들고, 그래서 가로 길이는 줄어든 거야. 60에서 시작해서 매초 2씩. 그래서 그냥 바로 x초 지났다 라고 쓴 거야. 자, 그 다음에 세로 길이는 매초 3cm씩 늘어납니다. 아, 세로 길이 늘어났어. 33에서 시작해서 그러면 3x가 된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동시에 변하기 시작하여 t초가 지난 후 직사각형의 넓이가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진다고 할 때, 이런 얘기죠. 그치? 그러면 그냥 식을 써버려. 뭐 이거 문제 재밌게. 어차피 그러면 이거 보라색하고 얘와 같은 거니까요, 선생님. 그럼 요 넓이랑 요 넓이 똑같겠네요. 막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너 똑똑한 거야. 아주 똑똑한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이 넓이랑 이 넓이 같겠네요. 근데 굳이 뭐 이 넓이를 <laughs> 굳이 쓸 필요는 없고, 굳이. 네. 근데 실제로 남는 식이 남거든요. 이제 딱 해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또 끝나는데 그 식이 얘네 식을 말하는 거기는 해요. 근데 굳이 저렇게까지 풀 필요는 없다. 그냥 있는 그대로 식 쓰면 돼요. 근데 그 정도로 간단한 문제야, 그냥. 자, 그러면 60-2x, 그 다음에 33 플러스 3x, 얘가 기존의 넓이 60 곱하기 33하고 같더라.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원래 선생님은 이걸 풀 때 이거 묶어서 빼고 뭐 이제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또 보면 재밌게도 이거 분배 때리는 과정에서 이거 어차피 나중에 지워지게 돼 있어. 근데 그냥 원래 나의 색깔대로 계산할게요. 잘 봐봐. 일단 2로 묶어.
30 마이너스 x. 3으로 묶어. 11 플러스 x. 그래서 60 곱하기 33이야. 봐봐. 2, 3 하고 여기 그럼 10만 남겨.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건 묶어서 빼놓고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게 훨씬 계산이 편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얘 천천히 분배 때릴 거야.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쓸 거고요. 마이너스에다가 요놈이 되니까 플러스 얼마? 19x라고 쓸 거고, 잘 봐. 30하고 11인 거니까 요놈은 330인 건데 우연치 않게도 우연히도 의도했을 거야. 네. 의도한 것처럼. <laughs> 자, 어떻게 된다? 330 지워지는 거죠. 그러면 x제곱 왜 이래 이거? 마이너스 19x는 0이다. 그래서 그냥 x는 바로 얼마다? 19다. 네, 문제도 아주 쉽고요. 답도 쉽고요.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